자유민주당 상임고문이면서 전 러시아 대사인 이재춘님 나오셔서 격려를 해주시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.
네, 여러분, 이재춘이라고 합니다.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라고 합니다. 바로 새해 벽두에 엄청난 신선한 낭보가 들어왔습니다. 바로 오늘의 이 행사 전 국민이 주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국민 여러분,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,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외귀빈 여러분, 자유민주당과 자유당의 통합, 이 자유를 매개로 한 이 두 당의 통합은 엄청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 지난 70여 년 동안 아까 우리 이동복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우리가 이 공산당 거기에 몰두된 이 허상을 쫓아가는 그런 터무니없는 그런 나라로 지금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서 싸울 수 있겠습니까? 지금 94일 남았습니다. 오늘 100일이 안 남았습니다. 이번 총선은 체제 전쟁이고 대한민국이 존속하느냐 아니냐를 결판내는 전투입니다. 그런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자유민주당과 자유당이 합당을 하고 우리 고영주 대표의 단일 지도체제 하에 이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준비를 오늘 시작하게 된 것이죠. 예. 저희들이 싸워야 할 적이 누구입니까? 국내도 그렇고 국제적으로 그렇고 우리의 적은 딱 하나입니다. 자유를 무시하는 세력과 자유를 신장해야 되는 세력의 싸움입니다. 국제적으로는 지금 전체주의 일당 독재를 78년 동안 하고 있는 김정은의 저 체제, 그리고 그것을 지원하는 시진핑의 공산당 일당 독재 체제, 그리고 위장을 한 푸틴의 러시아의 독재 체제, 그 위장만 했습니다.
그 셋이 함께 연대를 하고 있는데 여기 맞서서 우리가 미국을 위해서 EU 세력, 나토 세력, 그 최근에 한미일 삼각 안보 연대 세력, 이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셨지만은 자유와 인권과 법치, 그 연대입니다. 그런데 바로 우리 고영주 대표와 손상윤 대표가 이 자유의 깃발을 들고 오늘 이제 합당을 했는데, 저 전체주의 공산당 일당 독재체제로 싸울 수 있는 무기는 오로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입니다. 자유의 방패라는 것입니다. 이 자유의 방패는 바로 진실과 거짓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그 무기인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합당은 정말 앞으로 대한민국 정치를 판가름내는 정말 중요한 이벤트가 되고요. 따라서 국내적으로는 더불어민주당이라는 세력, 가면을 쓴 민주 세력, 그리고 민노총, 전교조, 이건 전부 한반도의 공산화를 추진한 세력인데 여기에서 맞서서 싸울 수 있는 건 국민의힘은 정체성이 없는 당이에요. 윤석열, 한동훈, 거기에는 기대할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정당이 뒷받침할 수 없는 체제가 돼 있어요. 근데 그것을 보완하는 유일한 세력이 자유 세력인데 바로 우리 두 당의 합당이 그것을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. 이제 앞으로 절대로 우리가 분열하면 안 되죠. 지난 서울시 교육감 선거처럼 분열하면 그거 번번이 패하는 것이에요. 우리는 그 교훈을 바로 새겨가지고 절대로 이제 그런 일이 없게 해야 되는데, 그러려면은 바로 이제 우리하고 같은 목표를 추진하고 있는 조그만 정당들이 있지 않습니까? 예컨대 조원진의 공화당이라든지 우리 공화당이라든지 또 전광훈 목사의 자유통일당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장지표 대표가 하는 뭐 특권 폐지당, 이런 게 전부 지향하는 목표 같아요. 근데 그것들은 이제 그 사람들을 다 우리가 한 군데로 모아야 됩니다. 오늘 이 행사는 그러한 이제 세력을 모으는 선도 세력으로서 우리가 이제 할 역할을 바로 다짐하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봅니다. 하여튼 새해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반드시 우리가 승리할 것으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